토끼야. 토끼야. 아이고, 이뻐요. 응? 토끼야, 까꿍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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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이뻐요. 토끼 어디 가는 거야? 어디 가는 거야? 토끼 엄마 어디 갔니? 아유, 검정 토끼 2개, 하얀 토끼 2개, 베이지색 2개입니다. 예. 합이 6마리인가 봐요. 네. 근데요, 엄마는요, 강아지가 드셨대요. 어떡하면 좋아요. 네. 아기 토끼만 6마리 남았어요. 어떡하면 좋아요. 네. 근데 풀 잘 먹어서 다행이에요. 네. 근데 안정이 돼서, 제가 봐도 잘 왔다 갔다 하네요. 네, 먹는 것도 잘 먹고. 아이고, 이쁜 거. 옷을 참 잘 입었네. 오, 오늘 어디를 오려고 그러나? 어? 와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슉슉슉슉. 토끼야. 탐색하는 시간이야? 응? 밖에 뭐가 있는지 탐색하는 거야? 응? 그래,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렴. 풀도 잘 먹고, 응? 응. 씩씩하게 자라라. 응? 와우. 어.